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대표 이상은이 이번에 방문판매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이, 다,
쉽게 말해서 다단계 폰지사기 혐의로 구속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막 구속이 됐다는 건 아직 폰지사기라는 확정적 판결이 나온 상태도 아니고 하다못해서 조사조차도 제대로 진행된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요, 안, 고,
그래서 이상은이 구속됐다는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법을 잘 지켜서 삼성은 그냥 뒀나?
법,
왜 잘 돌아가고 피해자가 전혀 없는데 방판법을 들먹이나? 24만 명의 우리 회원들은 전혀 피해가 없다. 너희 언론이 조작하고 장구를 치는 검찰이 정확한 현장 조합원의 소리는 완전히 무시하고 몇몇 낙오자의 말만 듣고 전체를 피해자로 몰아 법규를 들먹이는 것은 사회 안녕 질서를 파괴하고 독재 정권의 진수를 보여주는 전두환과 뭐가 다른가?
리, 고,
그 당시 그 많은 돈을 해먹은 놈들에 대해 너희들은 뭐를 했는가?
가,
지금 그 시대로 돌아가려 하는가? 우리 회원들은 이미 민주적 시민의식이 당신들 머리 위에 있음을 기억하라. 지금 수많은 다단계 회사들이 미소를 지으며 너희들을 비웃고 있다. 법은 공정해야 하거늘 돈만 보고 수사를 하는가? 언론이 썩었고 법을 집행할 기관이 썩은 똥맛. 이런 여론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여론을 만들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아마도 휴스템코리아가 폰지사기라고 판명나는 순간 투자했던 모든 돈이 날아가게 될 투자자들일 겁니다.
왜냐?
폰지사기 피해자들 중 일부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건 이례적인 경우가 아니거든요.
인, 조희팔 사건, 건, 건,
하프플라자 사건, 스타일V 사건, 머지포인트 사건 외 여타 굵직한 폰지사기 사건들의 피해자들 중에서도 본인이 투자했던 회사의 대표를 끝까지 옹호하는 피해자들은 꼭 있었습니다.
도,
자, 그런데 잘 들으세요.
다,
본인이 투자했던 대표가 폰지 사기꾼이라고 판명나는 순간 지금껏 투자했던 모든 돈이 날아가게 될 게 두려워서 이성적 판단이 마비돼 있는 휴스템코리아 투자자분들에게 폰지사기 사건 판결문만 1000페이지 이상 읽어본 제가 예견되지 않은 미래를 감히 확정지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진, 서, 가,
휴스템코리아 대표 이상은은 폰지사기로 징역을 갈 거고 그와 동시에 휴스템코리아 회사는 터질 거예요.
고,
이걸 어떻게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냐? 모든 폰지사기 방식은 큰 틀로 보게 되면 다 똑같습니다. 그 말은 즉 지금까지 유죄 판결이 났던 각 폰지사기 사건들은 사건 번호만 다를 뿐이지 판결문들의 내용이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그 판결문들의 개요가 보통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략하게 알려드리자면 먼저 폰지사기꾼이 A한테 접근을 합니다.
그, 그리고, 너, 월,
그리고는 좋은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너가 1억을 투자해주면 월수익 10%를 보장해주겠다고 하면서 투자를 제안해요.
그렇게,
그렇게 A가 그 제안에 넘어가게 되면 사기꾼은 A한테 투자금 1억을 건네받고 그 바로 다음 달 A한테 배당금 1,000만 원을 지급해줍니다.
그, 다,
그러면 A는 진짜로 월수익 10%의 돈이 벌리는 것 같으니까 좋은 투자 상품이 있다면서 B랑 C한테도 투자를 제안하게 되고 B랑 C도 그 말에 넘어가 사기꾼한테 1억을 투자하게 돼요.
고, 그리고, 에,
그리고 그 바로 다음 달 ABC는 사기꾼한테 각각 1,000만 원의 배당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다,
그렇게 ABC로부터 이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투자자들이 마구마구 모여들기 시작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저, 야,
이 폰지 사기꾼은 애당초 수익성이 있는 사업 아이템을 진행한 적도 없고 심지어 구상한 적도 없었다는 겁니다.
고, 그 말은 즉,
그 말은 즉 폰지 사기꾼이 투자자들에게 배당금으로 지급하고 있던 돈은 투자금을 통해서 사업을 굴리고 새로운 수익을 창출해내서 지급하고 있던 게 아니라 투자자들의 투자원금에서 지급하고 있었던 거라는 거죠.
투, 고, 투, 여기, 유,
여기까지가 폰지사기 사건 관련 유죄 판결을 받았던 판결문에 나오는 사기 방식에 대한 개요였고요. 그렇게 폰지사기 의혹으로 구속조사가 시작되면 대표와 임원들한테 배임과 횡령에 대한 정황까지 추가로 나오게 되면서 방문판매법 위반, 배임죄, 횡령죄를 기본 장착한 상태로 싹 다 유죄 판결을 받게 되더라고요.
된, 방, 배임,
폰지사기 사건 관련 어떤 판결문을 보더라도 이 흐름을 벗어나는 판결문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폰지사기 회사들은 매출액의 대부분이 회원들의 투자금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선수금 비율이 높고 재무제표가 엉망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원이 늘어날 때는 문제가 없지만 늘어나는 회원폭이 줄거나 끊기는 날에는 자연스럽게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판결문 속에서는 폰지사기 회사들의 이런 특징에 대해서 매출이 늘수록 빚만 누적돼가는 구조, 매출이 늘수록 지속 가능성이 떨어지는 구조라고 지적하고 있어요. 실제로도 그게 맞죠. 자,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에 투자하신 분들 중 아직도 이상은을 지지하고 싶고 믿고 싶으신 분들은 잘 들으세요. 노후자금이랑 신용대출까지 싹싹 털어서 5억 투자했더니 이상은이 그보다 2.6배 불려진 13억짜리 시더스 코인을 발행해줬죠. 그거 실제로 13억의 가치가 있는 가상화폐 아니고요. 그냥 화면에만 금액이 표시되고 있는 데이터 쪼가리입니다. 그리고 이상은이 저질러 놓은 폰지사기 신종사기 방식도 아니에요. 그렇게 돈 넣으면 코인 주는 거 조희팔도 똑같이 했었고 하프플라자도 똑같이 했었고 스타일브이도 똑같이 했었고 머지포인트도 똑같이 했었고, 그러니까 이제 그만 이성적 판단을 하실 때가 된 것 같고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사기를 당하신 게 맞습니다. 부정하지 마세요. 이미 최악의 상황을 겪고 계신데 그러다가 거기서 더 최악의 경우를 맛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너무 부정적인 이야기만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이번에 저희 채널을 정기 후원해주시는 법무법인 대건의 금융사기 범죄 전문 한상준 변호사님이 휴스템코리아 관련 피해자분들에게 무료로 고소를 대리해드리고 있고 민사소송에서 최종적으로 피해금을 변제받을 경우에만 성공보수를 받겠다고 하시니까 휴스템코리아 관련 건으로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는 대건의 연락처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호갱구조대의 김호갱이었습니다.